안녕하세요. 11월 15일 월요일 베트남 읽어보기 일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그냥 보셔도 됩니다. 전일 대비 288건 감소하였으며 떠인인 마이너스 261, 호치민시 마이너스 255, 빙딩 마이너스 96, 안장 플러스 148, 빙턴 플러스 104, 당락 플러스 102건입니다. 다이남 관광지에서 푸엉항 생중계, 초대 게스트 언론 매도 발언 허용. 빈즈엉성 관할기관은 석회가마중과 그의 아내 응우옌 푸엉항 부부의 생중계 중 군중 모임과 초대 게스트가 생중계에서 언론 매도 발언을 하게 둔 건에 대해 규명 중입니다. 사건을 정리하면 석회 가마중은 석회 사업으로 거부가 되어 붙은 별명이고 아내 항도 사업가로 최근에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특히 항의 경우 페이스북 생중계로 시사 문제에 대해 폭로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저도 그다지 관심 주지 않았지만 맹렬한 지지층을 형성해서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초기 폭로는 근거가 있었지만 이제는 잘 모르면서 헛소리하는 수준으로 변질되어서입니다. 외국인인 제가 들어도 이상한 수준이다. 다만 이전 건들은 그냥 관종 유튜버의 헛소리 정도였으나 최근 언론과 대립각을 세우기 시작해서 이들의 추종자들도 각종 불만을 토로 공안 당국과 정부도 예민해진 상태입니다. 11월 14일에는 빈즈엉성 투더우모시 히에반동의 다이남 관광지에서 대규모 군중을 모아 생중계를 진행했는데 상당수는 베트남 유튜버였습니다. 여기서 초대 게스트 중 하나는 푸엉항씨를 때리기 위해 반동분자들과 대중공산 언론이 모였다는 발언을 해서 언론 매도 논란이 생겼습니다. 당시 공안과 지원부대가 생중계 현장에 있었기에 상황 파악 중이라고 하며 군중 모임이 방역을 준수하고 있었는지와 모욕 발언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댓글 여론도 이전에는 진실을 말하는 항이미지였는데 이번에는 대다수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본인들은 세를 과시하려 군중 집회를 연 모양인데 사람들에게는 방역 위반으로만 보이는 듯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시 감사위원회 부주임, 도로에 패인 구덩이로 사망 추정. 누구 책임인가? 장기간의 폭우로 인한 고난을 극복하는 중 심한 도로 손상으로 푸엔성 1번 국도상의 패인 구덩이로 인한 사망 교통사고가 한 건 추가되었습니다.
사망자는 푸엔성 동화마을 감사위원회 부주임인 HMPC로 11월 12일 20시 50분경 이동 중 사고로 중상을 입고 사망했습니다. 외부 요인이 발견되지 않아 사고 지점에서 약 30m 떨어진 곳이 세 곳의 패인 구덩이를 원인으로 의심 중입니다. 2018년 12월 10일 새벽에도 푸엔성에서는 구덩이로 인한 차량 전복 사고가 있었습니다. 악천후로 도로 보수가 늦어졌다고 하는데 푸엔성만의 일은 아니라 어딜 가도 위험한 곳은 많습니다. 박항서 감독, 사우디 아라비아전 전 낯선 이 경계. 선수들을 코너로 불러 모으고 외부자는 선수 지역에서 나가달라고 요구하는 등 박항서 감독은 특히 11월 14일 미딘 경기장에서 열린 훈련 시간에 조심했습니다. 설명하려 훈련 중인 선수들을 불러 모으자 아마 촬영 기사가 따라간 모양인데 박 감독이 외부인은 나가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작은 에피소드라 동영상까지 볼 정도는 아니고 다만 댓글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배대기의 이제 더 이상 숨길 것도 없어. 그냥 잘 차요. 3위 전국을 봐도 박 감독 외엔 없다. 박 감독은 베트남 축구연맹의 헐값에도 남았다. 베트남 팬들은 그저 축구 이길 때만 좋아하고 태국의 니시노 아리카 감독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박 감독보다 연봉이 훨씬 높다. 또 대표팀 베스트 멤버도 친숙한 구성이며 어린 선수들이 박 감독과 3년 같이 한 베테랑보다 실력이 좋지 않다는 점도 문제다. 라고 하네요. 저는 깟링-하동 전철에 7.5점 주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수도 서울의 오래된 전철과 비교하고 깐닝 하동 전철의 한계점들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대중교통을 지지하는 베트남인의 입장으로 개선점을 지적하는 의견입니다. 첫째, 대형 캐리어 등을 가지고 가는 사람을 위한 넓은 개찰구가 필요하다. 둘째, 한국은 택시에서도 사용 가능하여 교통카드라 불리는데 우리도 전철과 버스카드를 통합하자. 한국은 무료, 30분 내 갈아타기도 무료이다. 셋째, 승강장에 줄을 설 수 있도록 선을 긋고 탑승객이 먼저 내릴 수 있도록 하자. 베댓은 3점을 준다며 무려 12가지의 단점을 제시하고 그 외 소소한 단점도 많다고 합니다. 베트남도 해외여행 경험자가 많아지니 자국 내와 비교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그 예시가 한국이라는 점에 흥미로워 소개했습니다. 하노이, 한 카페 관련 확진자 20여 명 발견.
하노이 꾸오과이 현 보건소는 직원 확진자가 1명 발생하여 10월 28일부터 11월 14일까지 딴하오 카페 방문자를 찾는다고 발표했습니다. 11월 14일 오후 기준 22명의 확진자가 있으며 11명은 지역 주민이고 나머지는 타 지역 주민이라고 발표했으며 동광마을 옛노이촌의 딴하오 카페 파트타임 근무 확진자와 연관되었습니다. 하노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2차 접종 간격 단축 허용. 하노이 보건부는 중앙위생역학연구소의 지침에 근거한 아스트라제네카 2차 접종 간격을 최소 4주로 줄이자는 CDC의 제안에 동의했습니다. 효율은 떨어지지만 최대한 빨리 2차 접종부터 완료하여 방어태세를 갖추자는 판단 같습니다. 3차 접종 이야기도 나오고 백신 수급도 나아지고 있으니 속도를 중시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베트남 접종 속도는 세계에서도 3위권에 들 정도로 매우 빠릅니다. 일단 안티백서를 상상하기 힘든 분위기가 큰 듯하네요. 1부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녁에 2부로 다시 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